일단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주시죠.
네.
자, 삼 번을 선택한 샤이니 키.
그예.
샤이니의 만능 열쇠.
아니, 얼마 안 내려갔는데 다 왔어.
아니, 아니 뭐가 들은지 진짜 뭐예요?
그러니까 여러 개가 들은 건가? 나 몰라가지고.
색, 색깔 뭐 이런 거 아니죠?
아니, 하나? 하나? 하나인데?
왜 뭐, 어? 아니 감이 안 잡혀요.
하나인데 누가 이렇게 화장품 파우치를 넣어?
뭐예요? 어? 뭐? 어? 꺼내야 되는 거예요?
약간 그런 거 있지. 릴로 앤 스티치 같은 그런 재질인데
맞춰야 된대요, 이거를.
저기 아, 맞춰야 돼요?
네.
필통인데?
왜?
저 아니에요?
그냥 꺼내면 돼, 꺼내면.
꺼내? 진짜? 뭐 안에 뭐?
야, 안 꺼내지면 앞으로 꺼내면 된다.
어? 아, 아 휴지.
어, 죄송한데 저 그냥 이렇게 꺼낸 게
아, 어, 어 뭐야? 뭐야? 아니, 필통 치고 굉장히 큰데요?
아, 뭐야? 이거 태민이 코끼리 가방 아니에요?
오! 오! 진짜로?
너, 너 코끼리 가방 아니야? 아, 근데 좀 다르긴 한데 잠깐만 잠깐만.
아, 다, 아 다르긴 해요. 다르긴 해요.
열어주세요.
아니 이게 여기 여기에 이게 메시지가 적혀 있는데, 아니 이거 무슨 <laughs> 행운의 편지처럼. 어머, 행운의 코끼리 가방을 잡으셨군요. 당신은 데뷔 후 몇 년이 흐르더라도 언제나 초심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언제고 초심이 흐려질 땐 가방 안에 있는 사탕을 꺼내 야, 이거 네 거잖아.
제가 여기 분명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으니까 살짝 설명을 해드리자면 <laughs> 데뷔 초 때 저희가 누난 너무 예뻐로 데뷔를 하고 이제 가방을 늘 메고 다녔어요.
네.
이 정말 이 코끼리 가방을 메고 다니면서 팬분들한테 이 사탕을 나눠드렸었어요.
네.
아니 이거 데뷔 초 때 태민이 사탕을 막 나눠드렸는데 혹시 이거 받아보신 분 계신가요? 받아보신 분 계세요?
진짜요?
오!
정말요? 나보다 어려 보이는데?
이거 우리 이거 우리
네, 와 진짜.
이거 그, 예.
나, 지금 나눠드려도 되나? 이거 어차피
이거 아이디어 제공자 실명 거론해도 돼요?
누구예요?
윤주 누나.
아, 이때?
아, 네.
아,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아 미스타께서.
어.
네.
<laughs> 윤주 누나 아이디어.
근데 맞, 네네 맞습니다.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거 이따가 저희가 보고 나눠드릴 거 있으면 나눠드리죠. 맞습니다. 사탕 말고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 아, 그러니까요.
네.
일단 그러면 네, 됐고. 자, 다음에 이제, 네, 제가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가주셔서 이제 진행을 해주시고요. 네.
아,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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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근데 여기 팻말은 뭐예요?
아, 오메, 오메, 오메.
엠씨.
이 거울이.
아, 거울이군요.
네.
아,
아.
오메, 오메, 이거 뭐야?
그래? 큰일 났다.
아, 아니, 아니, 근데.
왜요, 왜요, 왜요?
아, 오메, 오메. 이게 아니, 어쩐지 내가, 어, 희한하게 마음이 자꾸 끌리더라고.
이건 별거 아니구나.
누구부터 갈까요, 엠씨님?
네.
어.